세계 주요 칠 개국이 모이는 G7 정상회담이 끝난 지 며칠이 지났지만 일본에서는 아직도 회담에서의 충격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올라온 기사는 아직까지 일본 최대 뉴스 포털 댓글 순위에 들어있을 정도로 일본 네티즌들은 여러 감정을 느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재미있게도 뜬금없이 G7에서 일본이 주목받지 못하고 겉돌았던 것이 한국 탓이다 라고 말하는 네티즌들이 적지 않게 있습니다. 한국은 G7 정상회담이 끝나고 오스트리아에서 정상회담을 마친 후 마지막 일정인 스페인과의 정상회담을 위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미디어에서 보도된 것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스페인에서 해줄 수 있는 최고 대우를 해줄 것이라고 알려진 상황이죠. 그만큼 한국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상회담 당시 앉아있던 위치에 대해서 초청국이라 영국 옆에 앉아있던 것이다 라며 앉은 위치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글이나 자리에 대한 정보글을 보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세계적으로 한국이 관심을 받고 있자 일본에서는 배가 아픈지 일본 네티즌들의 어이없는 댓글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먼저 어제 올라온 기사는 G7 정상 중 덩그러니 스가 총리의 거리감에 비판과 동정입니다. 댓글은 하루 만에 일만 개 가까이 달린 상황인데 확실히 일본에서도 G7에서 일본 존재감에 충격을 받았나 봅니다. 먼저 내용을 보면 십삼 일까지 영국 콘월에서 열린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는 스가 총리에게 첫 대면 국제회의라서 존재감 발휘하는 것이 과제였다. 정상끼리나 엘리자베스 영국 여왕과의 기념 촬영 등 관련 행사의 영상에서는 다정하게 환담하는 정상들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거리감의 스가 모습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를 불렀다. 스가는 폐막 후에 동행 기자단에게 자신은 처음부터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서투른 편이지만 모두 목적은 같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었다. 이번에 처음으로 정상회의에 나왔는데 매우 가족적이었다. 팀의 한 사람으로서 맞이해 주었다. 라고 말하며 성과를 강조했다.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것은 십일 일의 사진. G7 정상들의 기념 촬영 후 미국 바이든, 프랑스 마크롱 두 대통령 등이 어깨를 맞대고 이야기를 나누며 이동한 데에 비해 스가 총리는 묵묵히 뒤돌아서는 모습과 엘리자베스 여왕과의 기념 촬영 이후에도 여왕을 둘러싸고 환담하는 영국, 독일, 캐나다 정상들과 달리 스가 총리는 그 사이에서 거리를 두고 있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국제적 고립감, 일반인과 달리 정상의 행동거지는 비판의 대상이 된다 등 비아냥거리거나 비판의 소리가 높아졌다. 한편에서는 나였어도 이 모임에 들어가는 것은 무리, 아는 사람이 없는 첫 국제회의에서의 고립은 어느 정도 어쩔 수 없어 같은 동정의 목소리도 있다.
여기까지가 기사의 내용입니다. 원래 일본은 언론에서 정부에 대한 비판 섞인 기사는 웬만하면 좋게 포장하거나 안 내보내지만 이번에는 확실히 심각성을 느낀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기사의 제목은 각국 정상에게 무시당하는 스가 총리, 거짓 정보 확산, 해당 기사를 수정, 작성자 경솔했다 입니다. 역시 이래야 일본이죠. 내용을 보면 발단은 어느 에스엔에스 사용자가 유월 십일일 올린 사진으로부터 시작되었다. 일부러 창피를 당하러 가는 거야? 라는 글과 함께 일본 한 매체에서 이 글을 캡처해 기사에 첨부. 기사 사진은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서 기념 촬영하는 장면에서 스가 총리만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들고 있다. 이 글은 널리 확산돼 너무 촌스럽다, 한심하다 라는 댓글이 이어졌고 한편으로는 악의에 가득 찬 미디어의 사진 라고 말하며 미디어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잇따랐다. 결국 해당 기사를 작성한 미디어는 기사를 수정했다. 여기까지가 기사의 내용입니다. 어느 나라는 의도적으로 좋은 것만 말하고 어느 나라는 의도적으로 나쁘게만 말하고 정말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럼 과연 일본 네티즌들은 해당 기사들을 보고 왜 한국을 언급하고 있는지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몇 장의 사진만으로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말에서도 사람 사귀는 것에 서투른 듯한 발언을 하고 있으니 사실인 거겠지. 한 나라의 정상으로서는 그 성격을 바꾸지 않는다면 자격 미달이야. 영어를 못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어. 다만 몸으로라도 대화하려는 노력을 보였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 한 나라의 정상이 몸으로 우스꽝스럽게 대화를 했어야 된다고? 차라리 스가처럼 대화에 끼지 않는 게 더 현명해 보여. 스가는 현명한 선택을 한 것이다. 영어를 못하는 것 자체가 현명하지 않은 거야. 한국은 다른 정상들과 어울려 통역 없이도 대화하는데 부끄럽지 않아? 내가 살면서 본 정장이 가장 안 어울리는 사람이다. 어떻게 저렇게 안 어울릴 수가 있는지 의문이야. 그가 총리가 된 것부터가 애초에 실수, 그릇이 아닌 사람을 가져와서 자유롭게 조종하려고 한 것이 두 번째 실수, 생각보다 그릇이 작아서 쓸모없었던 게 세 번째 실수. 일본은 언제나 국제무대에서 한국이 소외감되지 않도록 챙겨줬지만 한국은 그러지 않았다. 이것이 한국인의 본심. 일본이 이번 G seven 정상회담에서 얻은 성과는 이십오 페이지의 회의록 중 단 두 줄, 올림픽에 관해 지지를 받았다고는 하지만 그것이 끝. 국회에서는 G seven 나라들로부터 올림픽을 지지받았다 라고 하겠지. 일본어도 제대로 못하는데 영어를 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혹시 한국어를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한국인의 피가.
나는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지만 이 사람이 왜 일본을 대표하고 있어? 아베는 어디 가고? 뻔하지. 한국이 정상들에게 일본 총리와 대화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한 거야. 나도 똑같이 생각했어. 한국이 가장 잘하는 것이 언론을 이용하여 작은 것도 대단한 것처럼 만드는 거니까 완전한 실패의 K방역을 성공한 것처럼 이용했으니 다른 나라들의 정상들은 속은 것이고 이것을 빌미로 일본을 따돌린 것이다. 일본인에게 자주 있는 영어 콤플렉스, 총리라고 해도 있을 수 있어. 나는 이해한다. 아베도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특유의 뻔뻔스러움으로 어느 정도 의사소통은 가능했지. 하지만 이번 총리는 생긴 것과 다르게 뻔뻔함도 없고 부끄러움만 많아. 아닌가? 이래놓고 총리직에 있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뻔뻔하다고 봐야 되나? 국제회의 같은 것에 일본이 꼭 참여를 해야 돼? 세계와 어울리지 않아도 일본은 충분히 부유하게 살 수 있잖아. 한국 때문에 어쩔 수 없어. 한국이 국제적으로 인기와 명성을 얻는 것은 일본인으로서 절대 두고 볼 수 없으니까 한국만 조용히 있어준다면 네 말대로 참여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한국인들은 관심받는 것을 워낙 좋아하니까. 이런 사람을 총리로 앉혀야 할 만큼 일본에 인재가 없는 것일까? 일본의 대표로 이런 사람을 참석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스스로도 나라로서도 한심해진다. G7에 참여한 정상들이 스가를 배려해준 것이라 생각해. 영어를 못하는 것을 알고 일부러 말을 걸지 않은 거지. 하지만 한국은 나라가 생겨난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관심을 받으니 자랑하려고 스가에게 말을 걸더라. 뉴스 영상에서 영국 총리와 스가 총리가 의자에 앉기 전 팔꿈치로 터치하여 인사한 후 영국 총리가 만나게 되어 영광이라고 누구나 아는 중학생 레벨의 인사로 싱글벙글 말을 걸었는데도 스가는 거기에 전혀 무반응으로 인사를 건네는 영국 총리를 무시하고 앞에 있는 카메라에 웃어 보였다. 이에 영국 총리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지. 즉 쉬운 인사조차 모르는 것이다. 보는 내가 민망했어. 아마 그 이후로 정상들 사이에서 저 사람은 영어를 전혀 못하는 사람, 말을 걸어도 무시하는 사람으로 낙인 찍혔을 거야. 그러니 아무도 주변으로 오지 않았고 대화에도 어울리지 못했지. 이 무슨 한심한 할아버지인가. 영국 총리가 어떤 생각을 했을까? 기르고 있는 강아지도 내 말을 조금은 알아듣는데. 생긴 것도 내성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정상들이 쉽게 다가오지 못했을 거야. 아무래도 한국인의 피가 있는 것 같다. 이래서 총리를 뽑을 때는 무조건 잘생긴 사람으로 뽑아야 해. 잘생겼다는 건 일본인의 피만 흐른다는 거니까. 할 줄 아는 거라곤 아베 따라 한국을 정치에 이용하는 것. 하지만 그렇게 해도 최소 십 년 이상은 연임하는 게 일본이지. 스가는 국제 외교 무대가 처음이니까 다른 사람들과 어색하고 친하지 않은 것은 당연해. 학창시절 학년이 바뀌고 일주일은 조용한 것처럼 자연스러운 일이야. 다만 아쉬운 것은 한국의 행동이네. 스가 총리가 처음이라는 것을 알았을 텐데 왜 챙겨주지 않은 것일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